끊겼죠? <clears throat> 아이씨, 요새 재문이 왜 안 오나 했다, 이씨. 와, 그 상태에서 딱 오네. 재문이 새끼가. 알바생도 빡돌게 하는데 지금 재문이까지 지금. 잘 먹고 있는데 끊기면 어떡하냐고. 재문이 저, 이씨. 아, 리뷰하고 있는데 끊기면 어떡해. 아, 갑자기 기분 더러워지네. 아이씨. 너무 맛있다. 한 개 더 사올걸. 아, 이것도 짜증나네. 이거 나 딴 거 안 먹고 이거 더 먹고 싶어. 진짜 맛있는데? 아, 너무 맛있는데 하나 더 사올걸. 아이씨. 이건 그냥 사이드 보여드리려고 사온 건데 맛대가리 버릴 거야. 이거 안 먹어. 나 안 먹어. 아유. 맛없어. 그리고. 아유, 죄송해요 여러분. 아니, 씨. 금방 재문이 와가지고 끊겼어요. 아이. 샹. 아우, 열받아 오늘, 씨. 양파링인데 양파 냄새는 안 나고 밀가루 향만 나. 밀가루 향. 아유, 짜증나. 이것도 짜증 겁나 많이 나. 이건 그냥 버려야 되는데 음식물 쓰레기 화장실 변기에다 쳐넣어야 되겠다 그냥. 맛대가리 겁나 없고. 열심히 찍고 있는데 그거 딱 어떡하냐. 영상 배렸네. 씨. 아, 햄버거 맛있었는데 너무 다 먹었다 야.
안 지켜. 아니, 그 순간에 그 또 문자가 오고 지랄이야. 문자 내용도 아무것도 없어가면서 씨, 뭐 조심하라고. 응? 문자 내용도 없어가면서 이 새끼들. 카톡으로 보내든가. 씨, 병신 같은 놈들 진짜. 아유 씨. 아유. 콜라 안 뜯었네. 에휴, 이렇게 배부르지? 진짜? 띠용. 아유, 짜증나. 치킨 너겟 하나 안 넣어준 것까지 내가 참아. 내가 용서해줄게 그거는. 근데 왜 중요한 순간에, 어? 야, 머리는 또 왜 이렇게 깎아놨어 이 아줌마들은. 응? 내가 조인성처럼 깎아달라 했더니만 씨, 정우성처럼 깎아놨네. 아이씨, 짜증나 진짜. 아, 더럽게 없네. 배불러. 아, 일단 오랜만에 찍었더니, 음? 영상은 좀 실패각이고요. 맛대가리 없어. 점심나 보여드릴게요. 종국이 형이 선전하는 파워 쉐이크에다가 나가 견과류 이렇게. 그래서 이런 거 먹었더니 살이 많이 빠졌어요 제가. 이런 거 점심으로 먹을 거고, 아까 그 중간에 재난 문자 와서 끊어진 거, 아, 두 편 올려야 되겠네. 짜증나게. 머리가 어제는 됐는데 오늘은 이렇게 또 이상하게. 씨.
여러분, 저는 이제 금강 쪽을 또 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북한강은 이제는 힘들 것 같아요, 타는 게. 물론 뭐 쉬는 날 가서 가평까지 한번 간 다음에 할 수는 있는데, 앞으로 금강 쪽이라든가 이쪽 금강 수계 대청댐 쪽, 금강 하구도까지 가는 그쪽 서해안 길 많이 찍어드리겠습니다. 탁구는 뭐 찾기도 애매하고 탁구 칠 사람들도 없고, 그렇습니다. 이제 감사합니다. 끊을게요. 네, 딴 거 안 하고 화이팅 하십시오, 여러분.